안녕하세요. 하이 모델하우스입니다. 오늘은 서울특별시 강동구에 위치한 강동 SK 리더스뷰 오피스텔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강동 SK 리더스뷰는 지하철 5호선인 강동역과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강동역은 최근에 GTX D라인 강동 경유 확정 호재로 굉장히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현장입니다. 이 호재 덕분에 둔촌주공 동일 평형대 시세가 6억이나 상승했으며 현재는 16억에서 17억 시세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가격과 조건 면에서 굉장히 합리적인 강동 SK 리더스뷰도 호실이 굉장히 빠르게 소진되고 있는데요. 빠른 시일 내에 마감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SK 리더스뷰가 위치한 강동이 서초, 강남, 송파에 이어 강남 4구라고 불리고 있는 요즘 기존의 강남 3구와 달리 진입장벽이 낮은 비규제 지역에 또 개발 호재는 가장 풍부한 곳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는 게 이해되는 가치 있는 현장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인구 증감률만 봐도 강동구의 달라진 위상을 느낄 수 있습니다. 2023년 기준 서울 지역에서 유일하게 거주 인구가 증가한 지역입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하게 보셔야 할 건 강동구의 공급량입니다. 강동 SK 리더스뷰는 2026년 8월 준공 예정으로 입주 시기에 둔촌주공 외 신규 주택 공급 자체가 없는데요. 여기서는 실거주도 좋지만 임대, 전세, 매매 수요가 계속 증가할 지역이라 투자 목적으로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강동 SK 리더스뷰가 뜨거운 관심을 받는 이유는 지역의 호재와 늘어나는 수요에 비해 부족한 공급도 있지만 파격적인 계약 조건도 한몫하는데요. 강동 SK 리더스뷰는 5%의 계약금이 payback되는 조건으로 입지 전까지 들어가는 돈 한 푼 없고요. 중도금 60% 무이자 혜택과 다가오는 잔금 시점에는 영상에서 언급드리기 어려운 파격적인 잔금 혜택도 있습니다. 잔금에 대한 혜택은 유선상에서 안내 가능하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편하게 전화해주세요. 이게 끝이 아닌데요. 지금 위에 나오는 모든 옵션이 무상 제공됩니다. 실거주 목적으로 분양을 받으시면 몸만 들어오시면 되고요. 투자 목적으로 봐도 옵션비를 플러스해서 더 높은 임대료나 전세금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런 미친 조건으로 분양이 가능할 때 좋은 호실 잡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하이 모델하우스 대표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현장에서 가장 좋은 호실 안내는 당연하고요. 잔여세대 안내부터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 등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편한 시간에 전화해주세요. 이제부터 현장에 대한 자세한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이 영상에서 강동 SK 리더스뷰 오피스텔의 개요부터 입지 환경, 호재, 그리고 마지막에는 유니트 영상까지 담아왔으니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다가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한 시간에 전화해주세요.
현장은 서울특별시 강동구 길동 415-9번지에 위치하고 있으며 대지면적 2322평, 연면적 25,085평, 지하 6층부터 지상 20층 총 3개 동 규모로 지어지는 오피스텔입니다. 공급 타입을 보면 84 타입과 99 타입 총 378개 호실이 공급되고요. 강동 SK 리더스뷰의 커뮤니티 시설도 살펴보면 피트니스, PT룸, 휴게 공간 등 입주민분들을 위한 여러 시설을 설계했습니다. 강동 SK 리더스뷰의 타입별 유니트는 모델하우스에 방문하시면 직접 보실 수 있으니 유니트 구조를 꼼꼼하게 확인하시고 싶으신 분은 위에 있는 대표번호로 전화주시면 방문 예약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동 SK 리더스뷰가 위치한 강동역 인근으로는 천호 재정비 촉진지구, 천호성 내재정비 촉진지구, 성내지구단위 계획구역 등 주거환경이 개선 중인 지역으로 정비사업 완료 후 신흥 주거타운이 될 곳인데요. GTX-D 강동 연장계획 9호선 4단계 연장 구간, 강일 미사 광역철도, 서울 세종고속도로, 고덕 비즈밸리 등 인근의 다양한 개발 호재가 숨쉬고 있어 미래가치까지 높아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지켜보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미 완성된 인프라를 준공 후 바로 누릴 수 있다는 것도 강동 SK 리더스뷰의 장점인데요. 먼저 생활 인프라를 살펴보면 강동구 중심생활 권역 내에 위치하여 천호동 로데오거리, 한강, 한강공원 등을 가깝게 이용할 수 있고요. 반경 1.5km 내에는 이마트, 아울렛, 백화점 등 대형 쇼핑시설들이 있습니다. 또 강동 성심병원, 서울 아산병원, 공원, 상업시설 등 다양한 편의시설도 가깝게 이용 가능한 우수한 생활 인프라를 자랑하는 곳입니다. 다음은 교통 인프라를 살펴보겠습니다. 강동 SK 리더스뷰는 지하철 5호선 강동역과 길동역을 도보 5분대로 이용이 가능한데요. 강동역은 최근 GTX-D 노선경의 확정으로 한층 더 높은 가치를 지닌 역이 됐고요. 5호선, 8호선, 9호선 연장 계획으로 강동역과 길동역을 이용하면 서울 수도권 어디든 빠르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또 버스 정류장도 인접하여 대중교통망은 완벽하다고 볼 수 있겠네요. 그리고 강동 SK 리더스뷰는 도로교통망도 우수한데요. 올림픽대로, 천호대로, 광진교가 인접하여 차량 이동 시에도 서울 수도권 어디든 빠르게 접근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는 교육 인프라도 살펴보면 현장은 강동구 중심지에 위치하여 교육 환경이 전반적으로 우수한 편인데요. 천동초, 동신중, 둔촌고 등 초중고가 인접하여 아이들을 안심하고 통학시킬 수가 있고요. 학군 선호도가 높은 둔촌동 일대 학군 밀집 지역이 가까워 교육 걱정은 없겠습니다. 강동 SK 리더스뷰는 최근 GTX-D 노선 호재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있는데요. 지금 주변 시세 대비 합리적인 가격과 파격적인 조건으로 분양이 가능할 때 좋은 호실 선점해 두시면 분명히 좋은 결과 있으실 겁니다. 현재 계약금 5%, 중도금 무이자 조건에 영상에서 말씀드릴 수 없는 파격적인 금융 혜택을 받고 계약이 가능하고요. 이렇게 많은 옵션들이 전부 다 무상으로 제공됩니다.
위에 있는 HIGH 모델하우스 대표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좋은 호실 안내는 당연하고요. 파격적인 금융혜택 안내와 현장에 대한 모든 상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편한 시간에 전화해주세요. 84C 원타입 유니트 현관이고요. 현관이 넓어서 신발장도 여유가 있네요. 공용 욕실인데요. 욕조가 있어도 답답해 보이지 않습니다. 다음은 첫 번째 방인데요. 이 방의 특징으로는 붙박이장이 딸려 있어서 자녀의 방으로 쓰셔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 유행하는 팬트리 공간도 마련되어 있고요. 두 번째 방인데요. 자녀가 여러 명이 있는 게 아니라면 이렇게 서재나 취미 공간으로 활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거실과 주방 공간이고요. 주방은 모던하고 깔끔하게 인테리어를 해놨고요. 주방 안쪽에는 세탁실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거실은 우물형 천장으로 개방감을 높여줬고요. 거실과 주방이 마주보는 형태로 넓어 보이는 효과를 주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안방이고요. 안방 안쪽에는 이렇게 화장대와 드레스룸, 안방 욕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유니트 구경 잘 하셨나요? 유니트는 영상으로 보시는 것보다 눈으로 직접 보시면 더 좋습니다. 현장 마감되기 전에 꼭 오셔서 구경도 하시고 상담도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강동 SK 리더스뷰는 5%의 계약금이 payback되는 조건으로 입지 전까지 들어가는 돈 한 푼 없고요. 중도금 60% 무이자 혜택과 다가오는 잔금 시점에는 영상에서 언급드리기 어려운 파격적인 잔금 혜택도 있습니다. 아직은 괜찮은 호실이 남아있으니 관심 있는 분들은 하이 모델하우스로 전화해주세요. 좋은 호실 안내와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에 대한 모든 문의는 위에 있는 대표번호로 편한 시간에 전화해주세요. 감사합니다.